안녕하세요, 나루팜입니다. 오랜만입니다. 어, 밤새 비가 왔고요. 아침에 아주 싱그럽습니다. 지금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 어, 이번에 새로 추가된 것들이 있어요. 이렇게 좌측에 보시게 되면 제가 다섯 개의 닭장을 새로 지어놨습니다. 이 다섯 개의 닭장은 소형 미니미니한 닭을 위한 닭장입니다. 그래서 관상을 하기 위해서 닭장을 만들었고요. 아직 조금 미완이에요. 이렇게 보시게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비가 왔기 때문에 여러, 이걸 닫아놨고요. 비가 오지 않을 때 어, 완전히 개방할 수도 있고요. 또 비가 햇빛이 너무 강할 때는 이렇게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. 모양이 이쁜가요? 어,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네. 이렇게 닭장을 평소에 두고 볼 수 있습니다. 전면부에 이렇게 창을 낸 것은 관상을 하기 위해서 창을 냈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치 가까이서 보면 티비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한번 가볼까요? 얘들아, 날이 흐려서 잠시만요. 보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닭들을 보게 되면 이게 그 여기 앞에 앉아서 티비를 보는 듯한 느낌으로 닭을 관상할 수 있습니다. 안 되겠네. 가까이 가서 봐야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 보시게 되면 문이 있죠? 이 문, 어, 이 차로 다시 이 문을 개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얘네들은 어, 자보입니다. 자보. 어, 바둑자보라고 흰알, 흰 바둑알과 검은 바둑알이 같이 되어 있는 그 바둑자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저렇게 희구 검구가 구분이 많이 안 되는 건 은영파 자보라고 합니다. 은영파 자보. 지금 이제 한 이 개월 지나서 이제 볕이 올라오고 있어요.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새로 출시하고 있는 그 물통입니다. 벽걸이 물통인데 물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. 깨끗하게 관리되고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뚜껑을 닫을 수 있고요. 닭들이 비가 그치니까 어, 기분이 좋아졌나 봅니다. 이 상태로 닭장을 모두 개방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한번 볼까요? 네, 닭장들이 이렇게 문이 열려 있습니다. 요거 자동화를 한번 만드는 게 바람이고요. 그리고 지붕도 아스팔트 싱글이나 이런 걸 덧대서 좀 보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누가 있느냐? 아, 여기는 화이트 아메들, 애기들하고, 그 다음에 자보, 저기 저것은 어, 긴 거, 검은 꼬리 자보인데 새끼들이 있어서 같이 넣어놨습니다. 그리고 이 옆 칸은 어제 새로 만드는 자리인데, 음, 여기 보이는 금수남 이 작은 소형종을 알아서 넣어줄게. 여기에다가 넣어줄 거고요. 여기는 아까 잠깐 보셨던 바둑자보, 어, 바둑자보 아이들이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. 알도 낳고요. 그 알 낳은 아이들이 다시 부화해서 저렇게 컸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은수남입니다. 은수남. 안녕 은수남. 티비 나왔어. 얘들은 아직 알을 낳기 전입니다. 지금 이제 삼 개월 좀 더 지난 것 같아요. 정말 귀엽고 이뻐요, 얘들도요. 음. 얘들아 인사해야지. 얘들아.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마치 티비를 보는 것처럼 이렇게 닭장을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닭장을 새로 만들 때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되게, 어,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안녕.